자, 이제 471페이지. 자, 우리 기본서 471페이지에 14번 그 공사 현장의 안전관리 예치금 그거 한번 볼까요? 얘도 한 19회 때 예전에 10년 전에 한 문제 단독으로 출제된 적이 있죠. 그 먼저 안전관리 예치금 보기에서 가로 1번 조치 의무라는 게 있어요. 건축허가 받은 자는 공사를 중단하고 장기간 공사 현장을 방치할 때는 그 공사 현장의 미관 개선, 안전관리에 필요한 조치해야 된다. 그걸 조치 의무라고 그러죠. 조치 의무. 조치 의무가 있다. 그 예를 들어 갖고 도시 한복판에다 건물 짓겠습니다. 건축허가 받아갖고 건물 건축하기 위해서 땅 팠어요. 토지 굴착. 그 여기다가 이제 기초공사 그냥 기둥뿌리만 딱 박아놓은 기초공사가 딱 끝났어. 그리고 돈이 없어갖고는 공사 현장이 방치되고 있다. 이거 보기 좋아 안 좋아요? 보기 안 좋죠. 그리고 또 주정뱅이들 여기 또 탁 빠져갖고는 새벽마다 그냥 꺼내주세요. 나 아우성을 쳐. 그걸 소리 없는 아우성. 그래서 이게 이제 안전에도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공사 현장이 장기간 방치되고 있으면 보기도 싫고 안전에도 위하니까 저희 건축주는 요 공사 현장을 가려야 될 의무가 있어요. 이걸 건축주의 조치 의무. 그래서 우리 주변에 공사 현장 와보면은 건물 짓기 위해서 뭐부터 싹 하는 거예요? 가리는 것부터. 가리는 조치부터 싹 하고 공사하는 거죠. 그래서 이 조치 의무라는 게 있는데요. 조치를 할지 안 할지 믿을 수가 없으니까 돈을 내쇼 하는 것을 안전관리 예치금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예치금의 예치 대상 그게 핵심이죠. 저가권자는 연면적 1000제곱미터 이상, 밑줄 1000제곱미터 이상인 건물 밑에 밑에 줄로서 그 조례가 정하는 건물에 대해서는 착공신고하는 건축주에게 맨 밑에 줄 공사비 1%, 1% 또는 1% 범위에서 안전관리 예치금 예치하게 할 수 있다. 그게 핵심이요. 연면적 1000, 이게 종전까지 5000이었어요. 5000. 근데 1000으로 대폭 강화. 1000제곱미터 이상일 때는 공사비 1%까지 건축주한테 내라. 미리 내도록 예치할 수가 있죠. 자, 앞에 넘겨보세요. 그 다음으로 4번. 저가권자는 공사 현장이 방치가 돼서 도시미관을 저해하고 안전에 위하다고 판단하면 거부받은 자에게 다음에 개선 명령할 수 있다. 펜스 같은 거 설치해갖고 조치해라. 안전조치 같은 거 명령하는 거, 그거를 개선 명령한다 그래요. 근데 하루 5번 허가권자는 이 명령을 받은 자 개선을 하지 않아. 거기서 개선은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행정대집행법에 따라 대집행할 수 있다. 딱 끊습니다. 본인이 안 하니까 제3자로 하여금 대신 집행시키는 거고 대집행 할 수가 있는데 이때 건축주가 예치한 예치금을 행정대집행 비용에 사용할 수 있으며 거다 배출 사용할 수 있다. 이게 정답이었어요. 사용할 수 없다. 아우, 대집행 비용에 사용할 수가 없으면 뭐 하려고 예치를 해요? 당연히 예치한 것은 대집행 비용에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더 나가서 모자르면, 즉 대집행에 필요한 비용이 이미 납부한 예치금보다 많아요. 모자라. 그러면 그 차액을 추가로 징수할 수 없다가 아니고 있다. 밑줄. 차액을 추가 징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개선 명령에 불응해서 조치를 안 할 때 이때 대집행 비용으로 쓰기 위해서 미리 내도록 하는 돈, 그거를 안전관리 예치금, 줄여갖고 예치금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474페이지 한번 와볼까요? 맨 위에 16번 매도 청구. 자, 매도 청구는 팔고 나가세요. 매도 청구는 팔라고 청구하는 거죠. 청구권 아니라 그래서 형성권. 행사하면 무조건 시가대로 매매계약 체결돼서 팔고 나가라. 쫓아내는 거예요. 쫓아내는 거. 그래서 매도 청구. 자, 1번에 건축허가 받은 건축주 밑줄. 그 전제 조건이죠. 그럼 이 건축허가 그냥 건축허가 받는 게 아니고 우리 좀 전에 공유한 건물일 때 공유 건물은 몇 프로 이상의 공유자의 동의? 80%. 그게 전제 조건. 80% 이상 공유자의 동의를 받아갖고 건축허가를 받은 건축주는 그 건물이나 대지의 공유자 중에서 동의하지 않은 공유자에게 그 지분을 시가 동그라미 시가로 매도 청구할 수 있다. 딱 끊습니다. 항상 매도 청구는 공익사업은 아니니까 싸게 못해요. 공시지가 이런 거 없어. 시가로 팔고 나가세요. 매도 청구할 수 있고, 매도 청구하면은 무조건 매매계약 체결돼서 팔고 나가야 되니까 매도 청구하기 전에 그 대상이 되는 공유자하고 3개월 동안 3개월 이상 충분히 협의부터 하고요. 협의가 안 돼. 안 판다. 그러면 이제 매도 청구할 수 있도록 하죠. 그 다음에 들어갑니다. 17번 가설 건물의 건축. 가설 건물이라는 게 또 나오네요. 가설 건물. 자, 이 가설 건물. 가설이라는 말이 뭐야? 가설. 이름대로 임시. 임시로 설치하고 이용하는 건물. 임시 건물이죠. 그래서 이 가설 건물이 가장 경미한 겁니다. 얘는 잠깐만 설치하고 이용하는 거예요. 가설 제일 경미한 거. 그런데 이 가설 건물은 허가를 받는 게 있고 축조 신고하는 게 있어요. 허가와 신고가 다 있어요. 이 중에서 뭐가 원칙일까? 우리 교재에서는 허가가 원칙이다 이렇게 썼는데 허가가 원칙이 아니고 이게 제일 경미한 거라니까. 가설 건물은 신고만 하고 축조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런데 예외적으로 허가를 받아야 된다. 그럼 허가를 받아야 된다. 이 말은 중요한 거다 그 얘기입니다. 가설 건물 중요한 거. 그래서 이 허가 대상은 어디서만? 도시군계획 시설 부지. 시설사업 할당, 시설이 설치대로 결정된 시설 부지에서만 가설 건물을 건축할 때 허가받는 거예요. 그럼 우리 저 국토법에서요. 도시군계획 시설 부지는 시설사업 할당, 원칙 건물 건축할 수 있어요, 없어요? 원칙은 건물 못 짓는 거예요. 왜? 아니 시설사업 할당, 그 시설사업하면 기존의 건물도 다 수용해서 철거한다 그랬으니까 새 건물 당연히 못 짓는 거예요. 그런데 2년이 지날 때까지 사업을 안 하고 있어요. 이때는 가설 건물은 예외적으로 허가 내줄 수 있다. 그런 예외에 따라서 시설 부지에서 건물 건축할 때, 가설 건물 건축할 때만 허가받는 겁니다. 나머지 시설 부지가 아니면 다 가설 건물은 뭐만 해주면 되냐? 신고만 해주면 돼. 이 신고가 원칙. 그래서 가설 건물 가로 1번, 그게 이제 허가 대상이죠. 허가 대상. 그거 한번 보면 도시군계획 시설 및 예정지에서 밑줄. 도시군계획 시설과 예정지에서 그걸 시설부지에서 가설건물 건축하려면 시군구청장의 허가, 밑줄 허가 받아야 된다. 그래서 가설건물 제일 경미한 거니까 시군구청장한테 허가 받으면 되고요. 그 시군구청장 밑에 더 알아보기 박스 봐요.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가 아니면 허가 내준다. 그럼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가 아니면 허가한다. 이 말은 다음에 해당할 때는 허가 안 내준다. 그 얘기죠. 그래서 다음에 해당하면 허가 안 내주니까 그걸 불허가 사유라고 그래요. 불허가 사유. 그래서 1번 국토법에 위반되면 당연히 허가 안 내줘요. 또 2번 4층 이상인 경우 밑줄 4층 이상이면 허가 안 내준다. 그럼 4층 이상 4층부터 허가 안 내준다 그랬으니까 반대 3층이야. 3층 이하일 때 허가 내준다. 그죠? 3층이야. 또 3번 다음에도 적합해야 돼요. 그 첫 번째 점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가 아니어야 됩니다. 왜? 나중에 시설사업 시하면 이거 철거해야 되니까 튼튼하게 짓고 철근 공구리 구조 튼튼하게 짓고 그러면 안 돼요. 또 존치기간은 3년 이내, 밑줄 3년 동안 3년 이내일 거 딱 끊고 다만 사업 시행할 때까지 연장해 줄 수는 있다. 원칙 3년 이내. 그 다음에 전기, 수도, 가스관 이런 거 새로 설치하면 안 돼. 이거 철거할 건데 수도관을 새로 묶고 가스관 놓고 이러면 안 돼요. 그리고 공동주택 등 분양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닐 거예요. 이거 몇 년 되지도 않을 건데 팔아먹고 그런 거 아닌 거예요. 영구적인 거 아니죠. 그래서 저 네 가지 조건 쭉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도 숫자 나오는 게 핵심이죠. 4층 이상 안 돼요. 또 존치기간은 3년 이내일 때 이제 허가를 내준다. 그 다음에 그 가로 2번, 그게 이제 축조 신고. 그게 원칙입니다. 시설 부지가 아니면 재해복구 흥행, 전람회, 공사용 가설 건축물 등을 축조하려는 자는 밑에 줄 시군구청장한테 신고하고 착공합니다. 신고한 후 착공한다. 그래서 시설 부지가 아니면 다 가설 건물은 신고만 하면 돼요. 그 옆에 이제 보면 그래서 쫙 나오잖아요. 그 16번까지. 대표적인 게 4번. 전시를 위한 견본주택. 밑줄. 이 모델하우스 얘기하죠. 모델하우스. 우리 모델하우스 모하. 모하. 또 임장가고 그래요. 아무튼 모델하우스 이런데 분양할 때까지만 설치하는 거니까 가설 건물이죠. 이런 것들. 또 그 6번에 6번 또 밑에 보면 9번 또 맨 밑에 15번 이런 것들 숫자 나오는 것들이 있죠. 그게 그냥 28회 때 단독 기출이요. 신고하는 가설 건물 틀린 거죠. 그 숫자 딱 찾아갖고 그 숫자 그거 다 외우고 싶어요? 그거 어떻게 다 외울 거예요. 그래서 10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이런 것들. 그래서 그냥 가설 건물은 뭐만 해주면 되는 거다. 신고만 해주면 되는 게 원칙이다. 뭐 그 정도 넘겨봅니다. 자, 근데 하루 4번 동그라미 1번 이 신고하는 가설 건물도 존치기간은 3년 이내, 3년 동안 3년 이내로 한다. 그러면 좀 전에 허가도 3년, 신고도 3년. 그래서 가설 건물은 결론 몇 년 이내로? 3년 이내로 잠깐만 설치해갖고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임시 가설 건물 3년 이내.
그 다음에 두 페이지 넘겨볼까요? 478페이지. 18번에 공용건물의 특례입니다. 공용건물은 국가나 지자체가 건축하는 건물을 공용건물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바로 1번 국가나 지자체는 밑줄 국가나 지자체의 행정청이라고 그러죠. 행정청은 건축허가, 또 건축신고 뭐 등등 그 밑에 줄 끝에 에 따라서 건물을 건축, 대손, 용도 변경 등등을 하려면 밑에 줄 끝에 미리 허가권자하고 협의한다. 협의에다 또는 협의한다. 그래서 자, 국가나 지자체 우리 행정청 간에는 허가받거나 신고하고 이런 거 없어요. 그럼 뭐만 해주면 되냐? 협의. 그래서 자, 건물 건축하는데 국가나 지자체는 허가받는 게 아니고 협의만 해주면 돼. 건축 협의. 나중에 저 농지법에서도요. 농지를 전용하는데 국가나 지자체가 전용할 때는 농지 전용 허가받고 그런 거 아니죠. 협의하면 돼. 협의. 그래서 항상 행정청 간에는 협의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협의. 그 다음 옆 페이지로 합니다. 협의의 효과에서 가로 3번 동그라미 2번 봐요. 자, 협의안이 공용 건물은 사용 승인 규정도 적용하지 않는다. 딱 끊고요. 다만 공사가 끝나면 지체 없이 허가권자에게 통보 또는 통보합니다. 그 허가받은 대로 공사했는지 검사받는 거. 이게 사용 승인이죠. 준공검사인데 공용 건물은 협의해서 공사했으니까 사용 승인도 안 받아요. 그래서 통보하고 그냥 공사 끝나면 통보하고 사용할 수가 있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한 페이지 넘겨보시면은 건축 절차입니다. 건축 절차. 우리 건축 절차에서는 그닥 뭐 시험에 물어보는 거 없는데, 자, 이거 하나 보면 아까 건축허가 받은 건축주는 공사에 착수하기 전에 착공 신고부터 해야 된다 그랬죠? 이 착공 신고 왜 해야 돼요? 좀 전에 허가받고 2년 내 착수 안 하면 허가 반드시 취소. 그러면 허가권자가 일일이 2년 내 착수하는지 확인하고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건축주가 2년 내 착공 신고 안 하면 허가를 취소해버려요. 그래서 허가 취소 안 당하려면 뭐부터 해라? 착공 신고부터 하고 이제 공사에 착수해갖고 시공자가 열심히 공사하는 거예요. 열심히. 그럼 열심히 공사하는지 감독하는 게 누구라고요? 감리자. 감리자가 잘 감독해갖고 다 끝났습니다. 그럼 저 488페이지로 쭉 넘겨보세요. 자, 사용 승인, 준공검사. 사용 승인 받는 거 그거 한번 보죠. 자, 1번에 건축주가 건축허가 동그라미, 건축신고 동그라미, 허가 대상 가설 건물 읽어보시고, 에 따라서 허가받거나 신고한 건물의 공사를 완료, 가로 열고 대지 2개 이상의 건물 건축할 때는 동별공사 완료한 경우 포함 밑줄. 동별공사 완료한 경우 포함. 이 말은 동별로 사용승인 받을 수도 있다. 먼저 공사 끝난 동별로도 사용승인 다 받을 수 있는데요. 원칙. 다 공사가 끝난 후에 건물 사용하려면 감리자가 작성한 감리 완료, 완료 동그라미 보고서와 그 밑에 공사 완료, 완료 동그라미 도서를 첨부해서 허가권자에게, 밑줄, 허가권자에게 사용승인 신청한다. 그 허가를 내준 사람한테 와서 허가받은 대로 신고한 대로 공사했는지 검사받는 거니까 허가권자한테 신청한대요. 그리고 공사가 다 끝나갖고 신청하니까 완료자 들어야죠. 감리 완료 보고서. 감리 중간 보고서 그러면 안 돼요. 또 공사 완료도서, 완료자가 다 붙어야 돼요. 그럼 이제 사용승인 대상 첫 번째 줄에 건축허가 받거나 신고했을 때. 그러면 좀 전에 협의한 건물은 뭐였어요? 협의한 거, 공용 건물. 공용 건물은 사용 승인 안 받는다 그랬죠? 공사 끝나면 통보한다 그랬죠? 통보. 그래서 건축허가 받거나 신고했을 때 사용 승인 받는 거고요. 옆으로 합니다. 교부, 허가권자는 사용 승인 신청 받으면 7일 떠나면 7일 내 다음 사항에 대한 검사, 그 현장 검사한다. 검사에서 합격한 건물은 사용 승인서 내줘야 된다. 딱 끊습니다. 그래서 7일 내 검사해갖고 합격했으면 사용 승인서 내주래요. 그 밑에 효과, 건축주는 이러한 사용 승인을 받은 후가 아니면 건물 사용하거나 사용케 할 수 없다. 즉 사용 승인 받은 후에 사용할 수가 있대요. 그런데 예외, 다음에 해당할 때는 그러하지 않다. 즉 사용 승인 전에 먼저 사용할 수 있네요. 그래서 기억, 허가권자가 사용 승인 7일 내 사용 승인서 교부 안 해줄 때, 그럼 7일 내 검사에서 합격했으면 사용 승인서 내주라 그랬는데 합격했는데 사용 승인서 안 주면 그냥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또 니은, 사용승인서 교부받기 전에 먼저 공사가 완료된 부분이 건폐율이나 용적률 등 건축 기준에 적합해서 기간을 정했고 임시 사용 승인한 경우, 그 밑줄 임시 사용 승인 받으면 먼저 쓸 수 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갖고요. 대지에 1동, 2동, 2동을 건축하겠습니다. 허가받아갖고 공사하는데요. 1동부터 먼저 공사 끝났어요. 2동 끝날려면 아직 1년 넘게 남았다. 그럼 먼저 공사 끝난 1동 미리 쓰겠습니다. 1동부터 임시 사용 승인 신청해갖고 허가권자는 건축 기준에 적합하면 사용에 지장이 없으면 임시 사용 승인 내줘갖고 미리 입주시켜갖고 사용할 수가 있죠. 그러다가 2동까지 공사가 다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전부의 사용 승인 받고 사용할 수가 있죠. 이렇게 먼저 공사 끝났으니까 미리 쓰겠습니다. 받는 것을 임시 사용 승인. 얘는 어디까지나 임시적인 거니까 원칙 2년 이내요. 2년 이내. 다만 대형 건물 같이 공사기간이 길어질 때는 끝날 때까지 연장할 수 있죠. 그래서 임시 사용 승인 기간은 2년 이내인데 공사기간이 길어질 때는 연장할 수 있다. 그래서 원칙은 2년 이내가 됩니다.